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그러면 에프엑스는 일단 먼저 요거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내용 나왔지? x는 이에서 극소값 영을 가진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다. 이렇게. 그럼 여기 알파라고 두면 이 삼 차 함수는 이렇게 x 마이너스 알파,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뭐 알파는 당연히 지금 이보다는 작은 숫자가 돼야 얘가 극소값이 되지. 커지면 커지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될 테니까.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다음 두 번째 g prime x가 나왔어. 근데 g prime x를 가만히 쳐다보니까 한번 이야기가 나왔던 곱미분 누구? x 마이너스 이와 에프엑스가 곱해진 것을 미분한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지엑스를 구하려면 쟤를 미-, 적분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x 마이너스 이 f 에프엑스의 요거를 적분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요 안에 게 그대로 나오면 x 마이너스 이가 여기다 곱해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이가 몇 개가 돼? 무려 세 개가 되겠지. 요렇게. 그리고 적분상수 c가 등장을 해. 오케이, 여기까지. 그런데 우리 요거 미분해도 되지만 이제 이게 지엑스인데 미분해도 되지만 미분보다 더 빠른 게 있지. 바로 뭐냐면 다음과 같은 함수는 일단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렇게 요렇게. 그리고 실은 여기가 x축이 아니라 c인데 그거 뭐 상관없어. 어디서 극소값을 가지냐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알파일 때 이와 알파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일로 내분한 점. 삼 대 일로 내분한 점. 왜 삼 대 일? 여기 삼 있고 여기 일 있으니까. 자, 그럼 내분한 점 구하려면 요거 두 개 더해야지. 사. 그리고 요렇게 곱하니까 삼 알파 플러스 이. 이게 극소값을 가지는 곳이야. 그런데 그게 몇이래? 이분의 일이래. 그러니까 크로스로 곱하면 결국은 육 알파 플러스 사는 사가 돼서, 아, 알파는 영이 나왔어. 알파는 영. 자, 그러면 알파가 영이니까 여기는 그냥 x만 쓰면 될 거고, 에프엑스 구했어 이미. 자, 이렇게 구했고, 그래서 에프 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면 그냥 일이네. 그지? 얘는 일. 자, 지 일, 지 일 구하려면 알파 영인 거 알았어 우리, 그지? 그러면 요거 gx 다시 쓸게. gx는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곱하기 x 플러스 c인데 그때 최소값이 극소값이잖아. 아까 그래프 이렇게 생겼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최소값이면서 극소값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와야 돼. 자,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십육분의 이십칠. 그래서 c는 이항하니까 십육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십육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십육분의 십오야. 여기가 십육분의 십오. 그리고 이제 몇 대입해야 돼? 일 대입하래. 일. 자, 일 대입하니까 여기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십육분의 십오니까 결국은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되겠네. 그러면 얘는 십육분의 십오가 될 거고 요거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삼십일 이렇게 되겠네. 자, 물론 아까 요렇게 된 상태에서 요렇게 된 상태에서 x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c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거 미분해서 극값 찾아서, 극값 찾으면 아까 했던 뭐 사분의 삼 알파 플러스 이가 실제로 나와. 그렇게 해도 좋고, 지금은 우리 비례관계 삼 대 일로 누구를 이와 알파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극소값이면서 최소값이다. 됐지?